입질 걸었어. 써. 우리 낚시 들려서 지렁이 한 통 사가겠습니다. 우리 낚시 지렁이가 좋더라고요. 어르신들도 몇 분 계시네. 가겠습니다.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보다시피 앞에 갈대 쪽은 안 건드리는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얼음은 되게 단단해 보이네.
정말 시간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근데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
글쎄, 물이 좀 올라와요 지금.
아니, 얼음이 주저앉는 거야. 아, 얼음이
얼음이 내려앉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네네, 고맙습니다.
빨간 바지 보니까 딱 티나네.
<laughs> 바지가 이것밖에 없어요.
예?
바지가 이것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좋죠. 티나니까.
안녕하세요, 리틀병만입니다. 오늘은 교동에 들어왔습니다. 해마다 제가 교동에 이제 이쪽 수로에 거의 가장 먼저 얼음 타는데, 며칠 전에는 초지 가지수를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얼음도 확인할 겸 해가지고 한번 가봤는데 그쪽에서는 별다른 조과가 없었고, 오늘 이렇게 교동에 갈대가 무성했던 곳을 다 제꼈습니다. 바닥이 조금 안 좋아요, 전체적으로. 오늘 이쪽에서 한번 얼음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수심은 우안부터 좌안까지 80에서 1m권 보이고 있고요. 물색은 100으로 봤을 때 한 70, 80밖에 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좌측으로 조금 물색이 낮고 우측으로는 약간 물이 맑아질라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오늘 날씨도 햇빛도 좋고 바람도 지금 오늘 1m, 2m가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괜찮은 상황이니까 오늘 이쪽에서 한 오후 3시까지만 딱 진행 한번 해보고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쪽은 나오면 덩어리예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월측부터 시작되고 뭐 크게는 뭐 37, 38도 나왔던 곳이고 4자까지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계측자에 올려봐야 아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신빙성이 떨어지고요. 일단은 제가 확인한 거는 38까지 나왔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리틀 명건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해마다 와서 그래도 씨알 좋은 붕어 세네 마리씩, 두세 마리씩은 꼭 보고 가는 자리라, 겨울이 시작되고 얼음 낚시가 시작되면은 항상 거의 먼저 들어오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갈까 갈 곳이 많아가지고 고민을 조금 했어요, 솔직하게. 근데 그래도 항상 먼저 왔던 곳을 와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근데 오늘 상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입질 받으셨어요?
한 마리 잡았어요.
아, 한 마리 잡으셨어요?
예. 한 마리, 한 마리.
어휴, 빨리 나오네, 여기는. 어우, 좋다, 붕어.
정말 좋은데.
네, 붕어 좋아요, 여기. 입질하네.
크게 나오는데요?
네?
맨바닥 쪽으로 나와.
아, 맨바닥이요?
그냥 이런 갈대 사이로.
오,
그쪽에서 입질이 들어와요.
네?
그쪽에서 입질이 들어와.
물 더 보여?
아, 예. 아니요, 괜찮습니다.
밴드 가입하셨어요?
예?
밴드.
가입은 안 했어요.
가입하세요.
예.
그래서 저기 조항 정보 많이 올라오고 좋은 거 정보 많이 올라와요.
예.
몇 명 있었어.
거기 저기 총무님이랑 <laughs> 운영진들 들어갔었어요. 내가 알려줘가지고.
아침 이슬, 아니 새벽 이슬.
<laughs> 새벽 형님 들어가고.
새벽하고 옆에 같이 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아, 7시 다시 잡으신 분이 사장님이시구나.
<laughs>
<laughs> 7시의 주인공.
그러고 막 그 사람들 출발하면서 아홉 시 하나 잡고.
아, 그러세요? 어. 걸었어. 입질. 걸었어. 와. 와. 오호. 이 자리가 덩어리가 나오는 자리라 제가 조금 무리해서 팠는데 나오네. 와, 좋다, 붕어. 입질이 지금 한 마디 살짝 올리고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 딱이네요. 전형적인 아침 입질 딱. 그놈 아니야? 야, 약간 혹부리가 되려고 하네요, 붕어가. 붕어 좋습니다. 오, 아주 좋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역시 커피 한 잔 먹으니까 붕어 나오네요. 아, 그러니까.
아유, 좋다. 붕어 너무 좋네요, 아주. 자, 올해 첫 얼음집을 한번 만들어 보자. 여기다 만들어 줘야겠다. 야, 예상했던 자리에서 딱 나오냐. 아, 진짜. 자, 들어가자. 방금 나온 월척입니다. 한 33, 4 정도 되겠네요. 체형이 혹부리에요, 혹부리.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얕아요. 일로 오세요, 그냥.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얕고 여기서부터 깊어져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네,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상관없어요, 저는. 걸었어! 걸었어! 네. 아유, 씨. 아, 원줄이 잘라져 버리네. 예헤이. 야, 씨발. 배터리 가져간 사이에. <laughs>
어디 움직이면은 입질하는 거니?
맞아요. 아. 나이스. 와, 좋아. 어우, 한번 들어주세요. 야, 좋다, 붕어.
얼척대는데?
어우, 월척 넘어요. 축하드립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아, 분위기상에 꼭 한번 입질 올 것 같은데, 나는.
한 번은 올 것 같은데, 저도 지금 계속.
네. 이쪽으로도 수로가 쭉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 건너에 요만한 수로가 또 하나 있어요.
네.
여기.
그 밑으로는?
그 밑에는 없어요.
아,
이제 그 밑에는 이제 읍내리 수로.
읍내리수로?
네. 내일들 다들 꽝이네, 또.
그러니까 구름이 낄 수밖에 없지.
오. 그러니까요. 오. 걸었어! 야, 씨, 또 빨았어.
어차! 어차!
야, 씨, 또 빨았어.
어! 어허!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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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허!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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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야, 참, 아깝다.
자, 지금 시각이 4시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는 일찍 마무리하고 다른 곳을 한번 들렸다가 답사를 해서 집에 귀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쪽에서 그래도 월척 33대는 월척 한 마리 잡고 두 마리를 떨군 게 너무 아쉽네요. 야, 그래도 여기 하루에 두 번, 세 번은 딱 입질해주는 패턴이라 그래도 집중해서 낚시하면은 씨알 좋은 붕어 몇 마리는 딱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월성포는 쓰레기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제 영상을 이제 보시고 이제 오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항상 이제 주변 정리 잘 하시고 담배꽁초 같은 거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웬만하면 다 수거해서 가져가시면은 나중에 또 오시고 또 다른 분이 오셔도 뭐 눈살 찌푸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 잡은 붕어 빨리 방생하고 저도 귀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3이네 딱. 이야, 나름 혹부리네. 이야, 좋다 붕어.